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형 모델로 새롭게 출시된 토요타 프리우스 프라임입니다. 사실 올해 들어서 정말 다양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주로 이제 독일 브랜드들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상당히 좀 많았죠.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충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 그것을 충전해서 전기모터 힘으로 구동하기도 하는 이러한 차량을 말하는데요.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델과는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좀 차이점을 보이고 있죠. 사실 그동안에 소개해드렸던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성능 면에서는 상당히 좀 만족스럽다는 얘기 많이 해드렸었는데, 이 가격적인 부분이 사실 좀 많이 좀 비싼 편이었죠. 1억 가까이 드는 차량들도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그에 반해서 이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5천만 원 미만, 4천만 원대 중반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이 수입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점에서 굉장히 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프리우스 프라임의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이제 프리우스 모델 같은 경우에 국내 출시됐던 이 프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 외관이 상당히 좀 전위적이었죠. 정말 날카로운 이 도요타의 킹 룩을 잘 살린 모델이긴 하지만 지나치게 좀 전위적인 디자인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좀 호불호가 갈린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좀 납득할 만한, 또 수긍할 만한, 그리고 도요타 킹 룩을 아주 잘 살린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 기존에 이제 이전 세대인 1세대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프리우스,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프리우스와 그렇게 디자인에서 좀 큰 차이가 없었죠. 이런 점들 때문에 사실 이 프리우스 1세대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동력 성능이라든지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서의 주행거리도 그다지 길지 않기도 했지만 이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델과의 차별화 이런 것을 사실 디자인에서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선택을 하지 않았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 보는데요. 하지만 2세대 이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도요타의 수소 연료전지차죠. 그 미라이와 상당히 좀 흡사한 이러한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세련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중요한 특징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이 4개의 LED 헤드램프가 일단은 좀 시선을 끄는데요. 이 헤드램프, 4개의 LED 헤드램프, 이 헤드램프 구성된 이 형태 역시 이제 미라이와 동일한 부품으로 이제 구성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은 색상에 어둡게 처리된 이 그릴 디자인 같은 것들이 상당히 눈길을 끌고요. 좌우로는 이제 LED 주간주행 등이 좌우에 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전면부 디자인의 좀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이전 차량의 좀 측면부로 가보면 차량의 측면부 같은 경우에 흡사 조금 A자 형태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물방울 형태로 이렇게 지금 1열 바로 위쪽 머리 공간이 가장 높은 에이펙스로 그 다음부터 이제 쭉 내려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외형 역시 이제 공력 성능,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도요타의 노력이 반영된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000 연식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지난 2017년에 국내에 출시했던 이제 2세대 프리우스 프라임과 디자인에서는 그 차이가 없습니다. 동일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루프라인을 1열 바로 위쪽에서 시작돼서 이제 쭉 내려가는 루프라인이 이렇게 리어 쪽으로 오면은 아주 날카롭게 리어 스포일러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뒷모습 같은 경우에도 이 전면부처럼 굉장히 좀 독특한 형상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프리우스 프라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 리어에 있는 글라스가 약간 이 가운데가 들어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지금 손을 대고 있는 이 가운데 쪽이 살짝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이렇게 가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리입니다. 플라스틱, 강화 플라스틱 이런 것이 아니라 실제 유리를 곡면으로 좀 가공을 해서 이제 장착을 한 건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차량의 좀 위쪽에서 루프를 타고 내려오는 이 공기를 이 가운데 쪽으로 흘러내리게 하기 위한 공력 성능 향상을 위한 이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유리 글라스 같은 경우에도요, 이 도요타에서 상당히 조금 <laughs> 머리를 많이 고민을 많이 한 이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이 유리 소재 자체가 이렇게 곡면으로 가공하기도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서 뒤쪽을 봤을 때 이 뒤쪽의 시야가 조금 왜곡되는 이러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적당한 수준의 이 곡면율을 찾는데 상당히 좀 고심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어 같은 경우에도 약간 뾰족한 날카로운 형태의 이 리어 램프 같은 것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차량의 리어 범퍼 하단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별도의 배기구 같은 것은 당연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안쪽에 이제 표시나지 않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요. <laughs> 안쪽에 여러 가지 짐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일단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정에서 220V로 충전할 수 있는 이 가정용 충전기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가정용 충전기로 이제 충전을 하는 경우에는 한 4시간 반 만에 완충이 된다고 하고요. 지금 일반적으로 공용 충전 시설에 있는 이 완속 충전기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한 2시간 반 정도의 완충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이 트렁크 아래쪽에 이제 그 배터리가 위치를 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꽤 그래도 나름 용량이 큰 이 배터리가 위치를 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적재 공간 하단 플로어가 상당히 좀 위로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아래로 봐도 별도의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넓게 <laughs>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보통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케이블, 지금 보셨던 이 220V 케이블을 아마 수납하면은 거의 다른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어 보이는데요. 배터리 때문에 상당히 좀 적재 공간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 자체가 크게 줄어든 건 아니냐라고 보실 수도 있겠는데, 기본적인 적재 공간 자체는 이제 B segment 해치백 모델에서 보여줄 수 있는 적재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360리터부터 이제 2열 시트를 모두 접게 되면 1200리터 가까운 공간까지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적재 공간 자체가 그렇게 많이 희생됐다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끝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에 타이어 수리킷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에서 조금 차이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위쪽 지금 이 까만색으로 보이는 이 트렁크 공간 위쪽에 이 게이트인데요. 게이트를 보시면 바로 모든 소재가 카본입니다. CFRP라고 부르죠. 카본 파이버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게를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가 이제 이 뒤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 차량의 무게 배분을 위해서 이 뒤쪽의 무게를 좀 많이 줄여야겠죠. 그래서 사실 이 4천만 원 중반대 차량에서는 이 정도로 카본을 많이 쓴 차량을 정말 보기 힘든데, 카본이 이 뒤쪽 게이트, 리어 게이트에는 가득 이렇게 사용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까지 모두 카본으로 되어 있는 점이 이 프리우스 프라임의 좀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차량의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all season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긴 합니다만 조금 연비 성능을 높이기 위한 구름 저항이 낮은 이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휠 캡이죠. 사실 조금 저가의 <laughs> 차량들에게 이런 휠 캡이 좀 장착된 이 타이어 휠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안쪽에는 이제 알로이 휠이 있고 그 겉에 이제 휠이 위에 이제 덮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력 성능, 바람의 공기 저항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휠 캡이 더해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이 디자인 자체 눈으로 볼 때 멋져 보이는 이러한 디자인도 있지만 이 디자인 요소 자체가 모두 이제 공력 성능을 높이기 위한 곳에 상당히 좀 신경이 많이 쓰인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 충전 소켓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겠죠. 이 부분을 열어서 확인을 해보면 이쪽에 완속 충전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적인 가정용 충전기로 4시간 반, 그 다음에 공용 충전소에 이 완속 충전기를 이용한 경우에 한 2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요. 사실 국내 시장에는 이렇게 좀 완속 충전기만 있지만 일본 시장에 판매되는 이 프리우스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급속 충전구가 따로 이제 마련이 된다고 합니다. 급속 충전이 가능한 경우에는 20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글로벌 시장에 판매되는 이 프리우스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완속 충전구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제 한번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공간인데요. 사실 프리우스프라임 같은 경우에 실내 품질이 그렇게 고급감이 많이 느껴지는 차량은 아닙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서의 기본기, 성능 이런 부분에 좀 중점이 맞춰져 있는 부분이고요. 일반적인 요 세그먼트의 해치백 모델을 봤을 때의 이러한 품질감 이런 것들이 실내에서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시트에 앉아보면요. 이제 독특한 부분은 바로 이 위쪽입니다. 보통 이제 스티어링 휠 위쪽에 이제 계기판이 위치하기 마련인데 지금 센터 콘솔 바로 위쪽에 이렇게 계기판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지금 스티어링 휠의 오른쪽에 있는 이 다이얼을 통해서 여러 가지 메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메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면요. 일단 기본적인 차량 정보라든가 방향, 음향 정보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와 관련된 정보 부분이 되겠죠. 지금 처음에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제 에너지 흐름도입니다. 주행하는 경우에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아니면 전기 모터의 힘을 가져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흐름도가 나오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의 효율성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래프 같은 것들도, 엔진 효율성에 관한 그래프 같은 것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정보가 조금 재미있는데요. 지금 EV driving ratio라는 게 있죠. 지금 얼마나 이 EV 모드, 전기 모터만으로의 주행이 주행 동안에 얼마나 이제 사용이 됐는지라는 부분인데, 거의 55% 가까이를 주행을 전기 모드만으로 이제 주행을, 전기 모터의 힘으로 주행을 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연비 관련 정보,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좀 이 윗부분 계기판이 좀 위쪽에 있다 보니까 시선을 조금 많이 내리지 않고 운전 중에 살짝만 내려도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좀 눈길을 끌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선을 내릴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센터 콘솔 쪽에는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7인치 정도 크기의 터치 화면과 함께 국내 내비게이션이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좀 아쉽게도 이 해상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좀 많이 좀 뿌예 보이는 이러한 내비게이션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고, 메뉴 자체는 그렇게 특색 있는 메뉴는 아니고 일반적인 메뉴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해외 시장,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인치 크기의 대화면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적용되고 있는데, 해외 시장, 한국 시장에는 그런 부분은 따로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공유장치 시스템 같은 경우, 그리고 기어 노브가 상당히 조금 독특한 형태로 되어 있죠. 상당히 좀 작은 크기로 이게 좀 잡기 애매한 <laughs> 형태로 사실 되어 있긴 한데, 사실 운전을 해보다 보면 상당히 좀 편합니다. 일단 팔을 이제 어깨, 아니 좀 armrest 쪽에 살짝 이렇게 걸치면 손에 딱 요 기어 노브의 위치가 딱 잡히거든요. 기어 노브를 다른 일반적인 차량처럼 이렇게 움켜쥐는 형태가 아니라 이 끝에만 살짝 잡고 D 모드로 옮기고, D 모드나 B 모드, R 모드 이런 식으로 가볍게 이렇게 톡톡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좀 기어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기어 바꾸는 방식 자체도 굉장히 좀 재미있고요. 그리고 아주 손쉽게 바꿀 수 있는 이런 기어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인체공학적인 형태로 좀 만들어진 그런 부분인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과 이제 HV, EV 모드가 있는데요. EV 모드, 그러니까 전기로 주행하는 부분과 이제 엔진, 내연기관을 가동시키는 부분을 전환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EV auto 모드는 이제 주행 상황에 따라서 EV 모드만으로 주행하거나 계속 EV 모드로, 전기 모드로만 이제 주행하거나 하는 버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눌러보면은 노멀, 에코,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의 주행 모드를 갈 수가 있는데요. 에코나 노멀, 그다음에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전기 모터의 힘을 좀 많이 사용하고 배터리 소모가 그만큼 많아지는 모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버튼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따로 존재하지 않고요. 컵홀더와 함께 12V 시거잭, USB 포트가 이쪽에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방향으로 운전석 쪽으로 열리는 이 armrest인데요. 안쪽에 트레이도 마련되어 있고 제법 공간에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넓은 이 공간, armrest 하단 공간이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사실 이 외관상으로만 봤을 때는 시트가 그렇게 특별하지 않아 <laughs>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인조가죽 시트처럼 굉장히 좀 매끄러운 타입의 이 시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로 좀 앉아보면은 생각보다 착좌감이 좀 괜찮습니다. 도요타에서는 무중력 시트처럼 이렇게 좀 부르고 있긴 한데, 굉장히 좀 부드러우면서도 몸을 좀 비교적 잘 잡아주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사실 주행을 해보면 좌우 롤도 어느 정도 조금 살짝 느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 시트 자체가 몸을 이렇게 잘 좌우로 허리 부분을 강하게 잡아주는 이러한 타입은 아니긴 합니다. 자, 2열 시트, 2열 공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2열 공간의 크기는 E급의 해치백 모델들, 세단 모델들과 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 차량의 하부보다는 이 트렁크 아래쪽, 2열 뒤쪽, 2열 시트 뒤쪽에 조금 배터리가 위치를 하면서 실내 공간을 비교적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좀 여지를 만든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도요타의 TNGA 플랫폼이죠. 이 플랫폼을 활용을 하면서 이렇게 공간 활용성을 넓힌 부분이 있습니다. TNGA 플랫폼을 활용한 캠리도 정말 넓은 실내 공간으로 눈길을 끌었었죠. 안쪽을 앉아서 이제 공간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시트 포지션을 제 위치로 맞춰 놓은 상태인데 주먹이 거의 2개 반 정도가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앞쪽에 발을 뻗는 공간도 상당히 좀 여유가 있고요. 좌우 공간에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면은 따로 송풍구는 없고요. 그냥 2.1A USB 포트 A타입의 포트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 6대4 폴딩 방식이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 이렇게 펴게 되면은 단순한 형태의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제 시트 끝쪽에 보면은 좌우로 이렇게 송풍구처럼 보여지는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서 바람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 부분은 이 뒤쪽에 있는 배터리 쪽에 냉각을 위한 송풍구, 그러니까 흡입구가 되겠네요. 흡입구라고 좀 보여집니다. 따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송풍구가 아니니까 이런 거 좀 혼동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2열에서 바라본 1열 공간인데요. 굉장히 이제 앞쪽을 이제 감싸는 듯한 형태로 되어 있죠. 지금 좌에서부터 우까지 빙 이렇게 곡선으로 빙 앞쪽을 이제 감싸는 형태로 되어진 라인이 상당히 좀 눈길을 끌고요. 소재 자체들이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들이 많이 사용된 차량은 아니지만 실내 구성 자체가 그래도 비교적 좀 첨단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이러한 부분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프리우스 프라임의 한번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충전이 가능한 이제 전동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기차는 이제 전기 모터로만 주행을 하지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가 함께 구동을 합니다. 전기 모터가 주가 될 때도 있고 또 내연기관이 주가 될 때도 있죠.
하지만 가능하면 이제 전기 모터를 많이 사용하는 게 엔진 효율성, 차량의 효율성 측면에서 굉장히 좀 유리한 부분이 있겠죠. 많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좀 과도기적인 시기에 좀 맞는 차량으로 좀 전략적으로 지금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독일 3사 같은 경우 BMW나 벤츠, 아우디 같은 경우에 다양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국내 시장도 정말 많이 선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워낙 이제 가격대가 비싼 차량들이다 보니까 뭐 좋은 성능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것은 분명하지만 좀 많은 분들이 선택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laughs> 차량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서 굉장히 좀 저렴한 이 수입 가격, 수입차로서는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4,900만 원대인데요. 이제 여기에 뭐 보조금이 500만 원이 좀 지원이 되기 때문에 한 4,400만 원대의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2021년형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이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30대 한정으로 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뭐 이 프리우스 프라임 자체가 굉장히 좀 볼륨 모델이 아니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많은 판매가 될 차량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친환경적인 이미지라든지 브랜드의 뭐 전동화 전략 이런 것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도요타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정말 그동안에 전세계 시장에 다양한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보여왔고 뭐 누적 판매 대수도 1000만 대가 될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좀 갈고 닦아온 브랜드죠. 하지만 도요타도 이 전기차로의 전환을 그동안은 뭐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올인하는 전략을 좀 펼쳐왔지만 이 전기차로 넘어가는 이러한 부분을 이제 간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하이브리드만으로는 뭐 배출가스라든지 환경 대응에 상당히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강화되는 이 배출가스 규제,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궁극적으로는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겠고요. 도요타도 이제 그 흐름을 바꿔서 적극적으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성능을 좀 개선하고 또 차후에는 전기차로서의 다양한 모델들을 선보일 계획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시트에 앉아서 조금 주행을 해보면요, 가장 먼저 느껴지는 부분은 시야가 굉장히 좋다는 점입니다. 이 앞쪽에 대시보드의 높이 자체도 조금 낮은 편이기도 하고요. 뭐 A pillar 쪽 이 끝부분이 살짝 솟아 올라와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차량의 뭐 벨트라인 쪽도 상당히 좀 낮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전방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외부에서 볼 때 이 차량의 스타일에서는 뭐 그렇게 시야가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는데 실제로 운전해보면 굉장히 좀 편안하게 좀 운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powertrain 같은 경우는 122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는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1.8L 가솔린 엔진과 함께 전기 모터가 결합된 시스템이고요.
토요타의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모터를 사용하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 모터 같은 경우에 뭐 정방향으로 돌게 되면은 동력을 만드는 시스템이지만 반대 방향으로 만약에 돌린다 하면은 전기를 생산해내는 그러한 것이 바로 전기 모터죠. 이 전기 모터를 두 개를 탑재하면서 뭐 동력 성능뿐만 아니라 다시 재충전하는 이러한 엔진을 전력을 다시 회수하는 이러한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 시스템이고요. 오랫동안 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좀 갈고 닦아온 브랜드인 만큼 이 매니지먼트, powertrain을 어떤 상태에서는 뭐 전기 모터를 더 쓰고 어떤 상태에서는 뭐 충전을 하고 어떤 상태에서는 내연기관을 더 많이 쓰는지 이러한 미묘한 그 도로 상황에 맞고 또 다양한 변수를 대입을 해서 powertrain을 어떻게 작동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능력, 이러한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요, 일련의 이 과정들 있죠. 뭐 엔진이 다시 가동을 하고 전기 모터가 힘을 더해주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좀 부드럽게 좀 작동이 됩니다. 물론 이전에 시승했던 뭐 독일 브랜드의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하면서도 이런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가격이 거의 뭐 2배 차이 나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뭐 독일의 그 세단, 독일의 브랜드들이 선보였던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뭐 큰 차이가 없는 이런 유연한 변화를 좀 보여준다는 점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요. 당연히 전기 모터로 주행할 때는 뭐 소음 같은 것들이 많이 들리지 않지만 종종 이제 가속을 하게 되면 엔진이 이제 반응을 하기 시작하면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지금처럼 좀 엔진음이 좀 들려오긴 하는데요. 엔진음 자체가 뭐 사실 배기량이 뭐 그렇게 큰 엔진도 아니고 출력이 그렇게 높은 powertrain도 아니다 보니까 속도를 높이다 보면은 분명히 엔진 소음이 조금 크게 들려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엔진음 자체가, 내연기관의 엔진음 자체가 조금은 좀 거친 부분도 있긴 한데요. 사실 일반적으로 주행할 때는 항상 이 전기 모터가 최대한 조금 개입을 하려고 하고 가능한 전동 powertrain을 사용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엔진음이 이렇게 일반적인 주행할 때 뭐 귀를 자극한다거나 뭐 스트레스 주는 일은 거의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이제 시내 주행이 많아지게 되면 더 이런 상황들은 늘어나게 되겠죠. 이 전반적인 주행 질감은 굉장히 좀 부드러운 편입니다. 뭐 전기 모터가 개입을 한다고 해서 좀 폭발적인 뭐 가속력이라든지 아니면 좀 뭐 차량의 울컥거림 이런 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가속을 하는 상황에서도 좀 전기 모터의 개입이 조금 최대한 부드럽게 이제 개입을 하면서 속도를 올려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설정은 조금 의도된 모습으로 좀 보여집니다. 뭐 전기 모터 자체가 초반 토크가 상당히 좀 강력하게 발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기존 다른 브랜드의 차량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이제 가속을 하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죠. 이런 경우에 뭐 가속감은 탁월할지 몰라도 일상주행에서는 조금 불편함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러운 이 주행 감각으로 편안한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세팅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좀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부드럽게 가속하고 그러면서도 회생제동을 통해서 최대한 많이 이제 전력을 회수를 하는 이런 모습을 꾸준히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재밌는 부분은 이 앞쪽에는 계기판에 나오는 다양한 정보들입니다. 계기판 크기가 좀 작긴 하지만 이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들을 눌러서 여러 가지 정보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실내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주행거리 동안 지금 운행하는 동안에 한 54%, 55% 가까이 지금 전기 모터의 힘이 좀 더해진 주행, 그러니까 전동화 주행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주행들이 더해지고 있고요. 또 몇 가지 메뉴를 더 살펴보면요. 이제 매월 그리고 일 단위로 얼마나 이제 효율적으로 주행했는지 살펴볼 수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이제 월 단위로 일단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한 2달 정도 운행을 한 차량인데 월 단위로 좀 환산을 해봐서 좀 살펴보면은 평균 연비가 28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1466km를 주행을 했다고 하는데 평균 연비가 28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훌륭한 연비죠. 뭐 사실 시승 차량이다 보니까 분명히 뭐 조금 가혹한 환경에서의 주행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28km가 나왔고 또 올해 들어서는 한 187km를 지금 주행을 한 차량인데 평균 연비가 25.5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사실 제가 주행한 거리는 뭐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누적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일단 차량상에 지금 현재 이 차가 출고되고 나서 이 주행거리와 그런 연비 같은 것들을 살펴보면은 역시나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연비가 대단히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승했던 독일 브랜드들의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과 좀 비교를 해봐도 연비 부분이 굉장히 좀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경량화라든지 뭐 TNGA 플랫폼을 통해서 무게를 줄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더해지고 또 오랫동안 갈고 닦아온 이 전동화 powertrain이 탑재를 한 부분, 그런 부분들이 바로 저 지금 보고 있는 이 계기판상의 수치가 바로 말해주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 차량의 효율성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고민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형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여러 가지 편의사양이 더해졌습니다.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앞차와의 거리가 갑자기 좀 좁아지는 경우에 브레이크를 작동시켜주는 이러한 기능이라든지 뭐 주행 안전을 위한 뭐 보조 기능들이 대거 추가가 됐고요. 또 뒷좌석 같은 경우에 이제 기존의 이제 2세대 프리우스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4인승 모델이었습니다. 가운데 이제 armrest가 있어서 4명만 탈 수 있는 모델이었는데요. 이제는 이제 5인승 모델이 됐습니다. 헤드레스트도 2열 같은 경우에 3개가 마련이 된 5인승 모델로 바뀌었다는 부분, 이런 점들이 좀 반가운 변화가 될 것 같고요. 또 에어백도 2개가 늘어나서 이 뒷좌석의 사이드 에어백이 늘어나면서 총 10개의 에어백을 탑재를 했습니다.
안전사양, 그리고 주행보조 시스템 이런 것들이 크게 좀 개선이 되면서 상품성이 좀 좋아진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승을 통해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